계엄으로 인해 곽종근 특수전 사령관의 빛나는 군경력과 그가 쌓아놓은 업적이 퇴색되게 되었습니다. 그럼 곽종근 전 사령관의 생애와 군경력을 파헤쳐봅니다. 곽종근 전 사령관은 천구백육십팔 년 충청남도 금산군에서 태어났습니다. 학창시절부터 군인이 되겠다는 꿈을 키웠고 천구백팔십칠 년 육군사관학교 사십칠 기로 입교하며 본격적인 군인의 길을 걷게 됩니다. 육사 시절 그는 동기들 사이에서도 철저한 군인 정신과 강한 체력으로 주목받았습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보병소위로 임관한 뒤 대통령 경호처에서 정보작전장교로 근무하며 국가 지도자 보호 임무를 수행했습니다. 이후 그는 합동참모본부 작전본부장, 보좌관, 지상작전사령부 작전처장을 거치며 대규모 지상작전 기획을 맡았습니다. 또한 한미연합군사령부 작전처장으로서 대한민국 특수부대와 미군의 협력작전을 이끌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곽종근 장군은 중장으로 진급하며 제삼십이 대 육군 특수전사령관으로 임명됩니다. 이때부터 그는 특전사의 전투력 강화를 위한 개혁을 추진하며 특수부대 현대화를 주도했습니다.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대한민국은 비상계엄 사태를 맞게 됩니다. 당시 특전사령관이었던 곽종근 장군은 제일, 삼, 구공수특전여단 및 칠백칠 특수임무단을 지휘하였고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. 현재 곽종근 전 사령관은 계엄 사태와 관련하여 법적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. 그의 행보가 대한민국 군사 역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.